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구약 또 신약 또 여러 시대 시대마다 사람들을 택하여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맡기시는, 어떨 때는 친히 그 이름을 부르시고 또 그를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수여하시면서 이렇게 하라, 이런 일을 하라, 이렇게 어떤 일을 맡겨주시는 그런 부르심, 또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는 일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함에 있어서 복음을 위탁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위탁을 받는다라는 말은 어떤 일의 책임이나 일을 받았다, 가졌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탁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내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겨주신 일임을 분명히 알고 그런 사명을 감당하며 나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그러면 누구에게 이런 복음을 부탁하시느냐, 그것을 사도 바울은 그렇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옳다고 여김을 받은 사람. 하나님이 보실 때에 야, 바르다, 옳다라고 인정을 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나님이 맡겨주신다. 사도 바울이 그러한 자가 되었다. 그리고 그의 동역자들이, 많은 일꾼들이 그렇게 복음을 위탁받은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께 옳다고 인정함을 받고 그렇게 여김을 받는 사람, 어, 이 헬라어 단어에 원래 성경 단어에 보면 도카마조라고 하는 단어를 원문을 사용하는데, 이것은 검사 후에 진짜라고 인정받는 그런 뜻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정받다라는 것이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검사하고 검증해서 아, 이 사람은 이 일을 맡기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은 사람, 그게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사람의 모습인 거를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과 그의 사역자들의 사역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또 신약 성경에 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죠. 노아라고 하는, 그죠? 홍수 가운데서 인류를 구원해야 하는 막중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백 년 동안이나 방주를 짓는 일에 택함을 받고 인정을 받았지요. 창세기에 보면 노아가 방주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왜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간략하게 소개해 주기도 했죠. 그냥 노아가 아무렇게나 선택해서 우연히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서 말한 게 아니라 그 시대에 죄악이 가득 찬 세상 속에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노아였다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고 다윗을 세울 때도 마찬가지죠. 다윗 왕을 세울 때 여러분 기억할 것입니다. 부모조차도 다윗이 맨 막내 아들이라 왕으로 기름 붓는 자리에조차 그를 초청하지도 않을 만큼 아버지로부터도 이 사람, 이 다윗은 아직도 어리고 왕이 될 만한 감이 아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린 다윗을 볼 때, 그 마음을 볼 때 하나님께 인정받은 삶을 살아서 다른 모든 사람들을 다 형제들을 제치고 다윗이 왕으로 기름을 받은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삶 가운데 검증해 가시고 검사해서 우리를 인정하실 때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세워주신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맡겨주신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사람에게 인정을 좀 못 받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꼭 인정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손잡고 다짐해 볼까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옳다고 인정을 받으십시다. 그게 중요해요. 내 인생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그 사람이 가장 옳은 인생을 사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종종 우리가 참 정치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정치를 보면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어떨 때는 옳다라고 하고 다른 사람은 잘못했다라고 하고, 어떤 똑같은 일을 이렇게 내놓고 보면 여당 야당이 너무나 정반대적인 발표를 하고 그런 평가를 하는 것을 볼 때, 아, 참 사람은 그럴 수도 있겠구나. 여러분, 그러나 오늘 우리는 사람이 자기 편에서 자기 입장에서 어떤 것을 인정받고 인정 못하는 그런 삶이 아닌, 우리는 온 세상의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고 가장 공의로우시고 공평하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으로 서가기를 힘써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복음의 위탁을 받은 자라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옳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다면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겠죠. 그냥 인정받는 그치지 아니하고 이렇게 인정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자라고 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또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또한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 어떤 일이든지 그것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며 위탁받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정받은 사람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주어진 환경 속에서, 주어진 삶 가운데서 끊임없이 믿음으로, 끊임없이 경건하게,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인정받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여러분도 세상에 많은 위인들의 이야기도 어, 알면 도움이 되겠지만, 여러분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여러분 많이 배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렇게 살았구나. 이런 삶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누구보다도 그를 높여주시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시는구나. 세상에 썩어질 것과 세상 것에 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달려갔던 믿음의 위인들의 삶을 우리가 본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일, 사명을 우리에게 위탁받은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도 함께 돌아보며 우리가 이런 사명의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을 힘입는 삶. 네, 사도 바울 오늘 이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했지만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우리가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힘입었다. 하나님의 힘을 내가 덧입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덧입어서 내가 많은 고난과 능욕을 받는 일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나는 내게 위탁받은 이 복음을 결국은 너희에까지 전하게 되었다. 이 말이죠. 만약에 빌립보에서 받은 고난과 능욕 때문에 위탁받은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지 못했더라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워지지 못했을 것이고 그런 열매도 맺어지지 못할 것입니다. 중요한 이야기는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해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은 항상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 따라서 하나님의 힘을 덧입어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과 고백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야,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도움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셔서 나를 그 고난과 능욕 속에서 헤쳐나올 수 있도록 나의 힘이 되어주셨다. 이런 고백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주께서 받은 사명을 감당할 때 힘이 붙이기도 하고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불어닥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힘을 덧입는 은혜를 맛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의 사역에 보면 끊임없는 고난과 도전과 방해들이 계속 있었죠. 아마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는데 정말 하나님이 일을 맡기셨다고 하면 좋은 일, 탄탄한 길, 뭐 꽃길, 뭐 좋은 길만을 계속 걸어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사도 바울이 가는 길마다 왜 이렇게 방해꾼이 많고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일이 많고, 그래서 그는 수십 번의 죽음의 위기들을 겪어왔다고 그렇게 고백할 만큼 너무나 어렵고 힘든 사역을 계속해왔어요. 그런데 그가 끝까지 이 복음의 위탁을 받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유일한 힘은 바로 하나님의 힘을 덧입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주의 일을 할 때 왜 좋은 일만 있겠고 평안한 일만 있겠습니까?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때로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도 생기고 여러 가지 역경들도 불어닥칠 것이어서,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는데 여러 가지 방해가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의 힘을 덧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아, 내가 하나님을 찾았더니, 사도 바울도, 이 바울도 어, 빌립보 옥에 갇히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잘못하면 옥에 갇혀서 더 이상 주의 맡기신 일들을 할 수 없는 큰 위기의 상황을 닥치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가 그곳에서 실라와 함께 기도하고 찬송하니 옥문이 열려지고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자결을 하려고 하는 그 간수장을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는 놀라운 은혜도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고난 중에서도 역경 중에서도 위기 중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하도록 어쩌면 감옥에까지 보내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바울은 맛보게 되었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에 깊이 빠져든다 할지라도 그곳에는 유익이 있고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곳에서도 복음을 위탁받았는데 그 일을 하게 된 거죠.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교회에서만 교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감옥에서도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이웃들 속에서 어느 곳에든지 위탁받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다십시다. 하나님을 힘입어 사명을 잘 감당하십시다. 예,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예, 오늘 사절 말씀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이 이런 복음을 위탁받은 자로서의 삶의 자세를 말하게 하는데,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내가 지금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이방인의 사도, 그래서 복음을 나에게 위탁해 주었는데 이 일을 통해서 나는 뭘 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합니다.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우리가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런 찬양 우리가 많이, 제가 청년 때부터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 참 그 말, 그 고백, 그 찬양의 표현 그대로 정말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선한 삶의 목표가 됩니까? 한번 옆에 분하고 한번 다시 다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십시다. 예, 그죠? 뭘 하든지, 그죠? 자녀가 부모를 기쁘게 하고 제자가 스승을 기쁘게 하고 그런 관계나 사역들 속에서 기쁨이 되는 사람이 있죠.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죠. 가정에서도 기쁨이 되는 자녀만 있는 게 아니라 근심이 되는 자녀도 있을 수 있고, 사람과 관계 속에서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근심을 주고 문제가 되고 그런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탁받은 자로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분명한 또 하나의 표대를 가져야 되는데, 그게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게 내가 복음을 위탁받은 자로서의 마음 자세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위탁받은 자로서, 복음을 위탁받은 자로서 내 마음을 감찰하신다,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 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했다. 아첨이나 탐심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복음의 일을 감당하지 않았다. 아첨한다는 것이 뭡니까? 또 탐심의 탈을 썼다는 것이 뭡니까? 자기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때로는 속이고 위선적인 삶을 살아가고 누군가에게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누군가를 속이고 자기의 만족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자세들이 아첨하거나 탐심의 탈을 쓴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겠죠. 우리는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이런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방해하는, 그래서 자꾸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실 때, 우리의 행동을 감찰하실 때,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근심이 되는 행함을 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일을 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누구에게 아첨의 말도 하지 않고 그 일을 감당하면서 자신의 어떤 탐욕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늘 정한 마음을 품고 주의 일을 감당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많은 유혹들이 왜 없겠습니까? 종종 우리가 나라의 일을 하다가도 보면 참 맡은 직책을, 중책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죠? 그 일을 감당하 보니까 권세가 있고 어떤 이권이 개입되고 그러다 보니까 부정을 저질러서, 그죠? 돈을 받고 해야, 해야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게 되고 마땅히 해야 될 것들을 잘못하는 일들이 종종 드러날 때마다, 그죠? 돈이 문제고, 그죠? 자신의 욕심 때문에 나라의, 국가의 위중한 일들을 잘못할 때 그것이 드러나면 그 사람이 얼마나 그런 부끄러운 일, 또 얼마나 많은 사람 앞에 지탄을 받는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이게 어떤 한 사람, 권세와 권력을 가진 어떤 사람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내 마음을 감찰하시는 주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마음과 행동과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을 위탁했다면 그 복음의 열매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그런 삶이 밑바탕이 돼야 되는 거예요. 거룩한 삶이 바탕이 돼야 그 거룩한 하나님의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거죠. 내가 복음을 맡았는데, 내가 복음의 위대한 이들을 맡았는데 내가 거짓되고 죄악되면 그것이 바르게 전달되지 못하겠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 되고 말겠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을 각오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맡은 직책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때로는 개인적으로 자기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까지도 불사하며 나아갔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믿음의 삶, 이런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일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리에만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 자신이 변화될 것이고, 그런 사람은 자신을 통해서 이 복음을 듣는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역사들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종교개혁주의를 지나면서 어 제가 종종 어 종교개혁자들의 이야기들을 좀 이렇게 함께 해주고 있는데, 그죠? 개혁자들이 말만 개혁을 했던 게 아니고 자신들의 삶을 그 말씀대로 비추보아 나로부터의 개혁을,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런 개혁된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늘 외쳐왔던 자들이 개혁자들의 모습이죠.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그런 바른 것을 향해서, 바른 복음의 열매를 향하여서 나 먼저 바르게 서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내 삶을 감찰해 보시는데 그것으로부터 인정받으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열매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몇 번하고 다짐해 볼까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십시다. 예, 그렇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중요한, 그죠? 그것이 우리가 사명을 가진 자의 모습이죠. 나를 만족해 하고 사람을 만족해 하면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일을 우리는 포기하는 거예요. 그런 자리에 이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때로는 힘들지만 사람 앞에 거절하고 또 사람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일들을 해야 되는 일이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 그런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유순한 유모와 같은 삶. 예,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사도라고 하는 어떤 권위와 어떤 권세를 가지는 위치에 있었죠. 교회의 사도라고 하면 얼마나 위대한 자리입니까? 사도는 역사상 예수님의 제자만을 사도라고 부르게 되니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리고 마지막 제자로 인정받았던 사도 바울, 세상에 수천 명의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또 사도 바울이 살아있는 동안에 사역했던 많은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사도라고 이름을 붙인 자들은 그 얼마 존재하지 않았죠. 많은 이들은, 사도들은 다 열두 명의 사도들은 한결같이 다 순교했던 그 전승들이 남아있어요. 이미 죽었던 사도들도 있지만 남아있는 사도는 사도 바울이 살아있을 동안에 몇이나 남아있었겠어요.
그 수천 명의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그 당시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사도라는 이름을 가진 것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예수 믿는 자로 귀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직분이었지만, 사도 바울은 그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가지고 자기의 어떤 것을 주장하거나 그런 권위적인 태도를 가지고 일하지 아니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다 내려놓고 내가 사도라고 하는 그 권세를 가지고 어떤 것을 권위를 주장할 수도 있었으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 내 권위를 가지고 나의 권위를 세우려고 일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유순한 자가 되어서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했다. 유모, 이 유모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보면 아이들에게 젖을 먹이는 그런 사람을 유모라고 이렇게 했죠. 물론 사도 바울 당시에 그 유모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 가정의 어떤 특별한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모가 사랑으로 어린 아이를 젖, 젖먹이 아이에게 젖을 주고 사랑으로 돌보는 그런 관계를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 아이에게, 그죠? 젖 먹이는, 젖을 먹이는 그 부모의 심정, 유모의 심정을 가지고 나는 지금 복음을 위탁받은 일들을 지금 감당해 가고 있다. 이것은 사랑으로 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어떤 권위나 권세나 어떤 자기 주장이 아니라, 자기 만족이 아니라 이런 유모와 같은 마음, 이런 사랑의 마음으로 성도를 섬기며 맡은 일을 감당해 갈 수 있는 이 시대의 주님의 나라의 복음의 사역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 바로 이런 유모와 같은 사랑의 마음이죠. 어느 분이 목사님이셨는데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어떨 때 종종 그런 마음을 갖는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교회에 가보면 이렇게 서로 칭찬하고 사랑하고 이렇게 서로 잘 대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꼬치꼬치 잘못을 지적해가고 성도들의 어떤 허점들을 자꾸 뒤집어내고 비난하고 그런 모습을 볼 때, 아, 저분이 나를 향해서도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럴 때마다 물론 자신을 더 조심하게도 하는 것이 있지만, 그런 삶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는가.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지 아니하고 자꾸 다른 사람을 질책하고 책망한다면 얼마나 그 사람의 마음이 아플까. 그러면서 아, 나도 내가 목사로서 목회하면서 아, 참 그런 마음, 그런 생각, 그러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있지만 내가 그럼에도 더 사랑으로 품어줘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교회나 가정이나 사회 속에서 우리를 바라볼 때 야, 저 사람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정말 사랑의 사도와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이 시대에 복음을 위탁받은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했어요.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고난을 당하고 역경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니, 그죠? 그 마음이 얼마나 강팍해질 수 있겠어요. 얼마나 그 마음이 막 상처가 많이 쌓인 사람일수록 사랑이 점점 메말라 가죠. 자신도 모르게 막 강하게 자기를 방어하거나 사람들에게 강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죠. 거친 환경에 처해 오랫동안 처해 있는 사람은 그런 것이 몸에 배어서 사람을 대할 때 부드럽게 대하기보다는 강하게 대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어려운 일과 역경과 고난을 당하였어도 우리는 사랑으로 그것을 이겨내고 도리어 사랑으로 이웃을 대할 수 있는 유모와 같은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다시 다 유모와 같이 사랑으로 섬기는 자 되십시다. 그게 복음을 위탁받은 자의 모습. 왜냐하면 결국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결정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복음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고 그것을 맡겨주었는데, 사랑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사랑이 없다면 어찌 그것이 바르게 전달될 수 있겠습니까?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자가 진리를 바르게 전하지 못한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잘 깨닫고 우리가 왜 유모와 같은 삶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지를 깨닫고 이 시대에 정말 복음에, 복음에 녹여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누리고 그것을 전해주는 그런 사랑의 사도가, 사도와 같은 역할을 감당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의 사도라고 할 만큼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눈물의 사도요 사랑의 사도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역할들, 그 우리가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때 이런 마음 마음들로 잘 무장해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우리가 주님께 받은 사명, 위탁받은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